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장민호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공급하는 장민호 채널입니다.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엄청난 좋은 소식. 장민호 작사 작곡 신곡을 발표 공개. 장민호 신곡 실검색 1분 2000회수. 선배 진성은 노래의 저작권을 다시 사겠다고 제의했다. 엄청난 장민호 저작권료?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장민호 매니저의 정보에 따르면 장민호가 신곡을 작곡해 발매를 준비 중이다. 장민호가 이 신곡 데모를 선배 진성에게 보냈다. 선배 진성은 이 노래의 데모를 듣고 나서 노래를 아주 좋아했다. 진성은 노래의 저작권을 다시 사겠다고 제의했다. 장민호 거절하면서 이 노래를 추억으로 간직하고 싶다고 말했다. 힘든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내용이에요. 노래가 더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될 것 같아요. 장민호 매니저에 따르면 장민호의 음원이 발매 날짜 아직 결정. 팬들은 이 곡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신곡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트롯쇼 영탁 vs 이찬원 vs 장민호 2022년 첫 1위 대결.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SBS 필 더 트롯쇼 1위 최종 3인 후보로 올랐다. 2주간의 순위 접전 끝에 3인이 1위 후보로 선정되었으며 오늘 7일 생방송에서 1위가 가려진다. 영탁의 1위 후보 곡은 찐이야 이후 새롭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 전복 먹으러 갈래이다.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신곡 발표와 동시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곡이다. 이어 이찬원의 1위 후보곡은 첫 자작곡으로 의미가 깊은 참 좋은 날이다. 지난해 힘을 내세요 편의점으로 두 달 연속 1위인데 이어 세 번째 명예의 전당에 입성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마지막으로 장민호의 고맙고 미안한 내 사람이 1위 후보 곡으로 올랐다. 감성적인 분위기의 멜로디로 장민호의 매력을 물씬 느낄 수 있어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세 후보곡 모두 쟁쟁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만큼 어떤 곡이 1위를 할지 궁금증을 자아내는 가운데 생방송 실시간 투표는 7일 밤 9시 5분 물결표 밤 10시까지 진행되며 1위는 사전 점수와 실시간 투표 점수를 합산하여 선정된다. 2022년 더 트롯쇼 첫 생방송은 이찬원, 영탁, 나태주, 이도진, 김나희, 강혜연, 진성, 요요미, 조명섭, 풍금, 신미래, 김중연, 서지오, 황윤성, 윤서령의 무대와 함께하며 3월 7일 월요일 밤 9시에 SBS 필과 SBS MTV에서 동시 방송된다. 갓파더 장민호, 청마리 황태학 특급 콘서트 한 사연. 오는 9일 수요일 밤 10시 40분 방송하는 KBS ETV 신가족 관계증명서 갓파더, 이하 갓파더, 애성 김갑수와 장민호의 황태덕장 아르바이트 이야기가 계속된다.
김갑수와 장민호는 황태 손질과 포장 작업에 나선다. 황태 작업장에 있던 근로자들은 사슴 부자를 보고 열렬히 환호한다고. 팬미팅에 가까운 환대를 받은 김갑수와 장민호는 광대가 승천할 정도로 미소를 지으며 열정적으로 일을 한다. 장민호는 갓파더에서 색다른 경험을 하게 된다. 1000마리에 가까운 황태가 위치한 황태덕장에서 콘서트를 진행하게 된 것. 김갑수는 장민호의 백댄서로 나서 역대급 흥을 터뜨리며 분위기를 뜨겁게 달군다. 갓파더 22회에선 장민호의 친아버지와 관련된 에피소드도 공개된다. 특히 장민호는 친아버지가 유독 무서웠다고 말한다는 후문으로 뒷이야기에 대한 시청자들의 호기심이 증폭된다. 한편 갓파더는 매주 수요일 밤 10시 40분 방송한다.